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 일.
오늘 점심은 짜장면 탕수육 먹었고요. 당연히 짜장면 한 그릇 다 비웠고 탕수육도 혼자 절반 먹은 것 같아요. 요즘 왜 이렇게 위가 늘었지? 근데 점심을 많이 먹으니까 별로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. 근데 시장 갔는데 도너츠가 있네? 이거 먹어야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 생크림 도넛이랑 단팥 도넛 이렇게 하나씩 먹었고요. 우유도 당연히 같이 먹었어요. 도넛 먹고 완전 혈당 스파이크 제대로 받고 자고 일어나서 편의점 왔는데 와 진짜 편의점에 뭐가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너무 배불러서 그냥 저 과자 하나만 샀어요. 키티 과자. 배는 안 고프지만 그래도 저녁은 먹어야 되니까 저녁은 간단하게 방어회 사서 먹었고요. 그리고 방어회 먹으니까 국물라면 먹어줘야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옷장 작은 거 사서 같이 나눠 먹었어요. 그리고 그 옆에 과자도 맛있게 티비 보면서 먹어줬어요.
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 일.
갑자기 다음날이고요. 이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일단 어제 남은 도너츠 안 먹을 수 없잖아요. 이거 가져가기도 힘든데 내 뱃속에 넣어야지. 너무 맛있게 우유랑 같이 잘 먹었어요. 아까는 아침이었고 이번엔 점심. 점심은 어, 맛있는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. 근데 여기 진짜 맛집 인정. 그리고 아는 언니 가게 놀러 왔는데 갑자기 이거 서비스 주셔가지고 그냥 치즈스틱이랑 감자튀김이랑 다 먹고 왔어요. 근데 집 오는 길에 선글라스 잃어버리고 옷도 다 망가지고 이래가지고 너무 우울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일단 단 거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초코송이 하나랑 저 초코바 하나도 먹었어요. 그리고 이 젤리도 먹으려고 꺼냈는데 저 스웨덴 스타일 캔디 저거 두 개 먹고 와 진짜 맛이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입맛이 갑자기 똑 떨어져서 그냥 안 먹었어요. 저거 두 개 먹고.
아니, 괜찮아.
부모님도 제 얘기 듣고 제가 계속 속상해하니까 걱정하더라고요. 그래서 고구마 먹으면서 마음 좀 달래주고 이 흑임자빵도 절반 먹었는데 솔직히 저였으면 진짜 하루 다 먹을 수 있는데 기분이 안 좋긴 한가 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렌지도 두 쪽 먹고 오늘 먹방 이제 끝!